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리나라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이 12년 만에 월드컵 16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었죠. 월드컵이 시작하기 전에 H조 가운데 우리나라가 16강에 진출할 가능성이 가장 낮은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포르투갈과 더불어 우루과이가 16강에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었었죠. 마지막 3차전 경기를 앞두고 있었을 때 우리나라가 16강에 진출할 확률로 나왔었던 퍼센트가 9%에 불과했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놀랍게 기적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이 16강에 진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AP통신은요, 이렇게 해설을 했었는데요. 월드컵 92년 역사에서 가장 격정적으로 마감된 조별리그 가운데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로 극적으로 우리나라가 16강에 진출을 했었죠. 다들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이 포르투갈전에서 역전 결승골을 넣은 사람이 누구죠? 황희찬 선수가 역전골을 넣었었죠. 그가 넣은 이 골은 대한축구협회 팬투표 결과 압도적으로 올해의 골로 뽑혔고요. 또한 피파로부터 이번 월드컵의 7대 명장면 중에 하나다라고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기분 좋은 골 장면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우리 영상 통해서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킥 낮게 문전으로 페페 머리 맞고. 좋아요. 손흥민이 뜁니다. 손흥민 뜁니다. 반대 드려요. 페페 머리 맞고. 좋아요. 손흥민이 뜁니다. 손흥민 뜁니다. 반대 드려요. 반대. 자, 반대 황희찬이 달려갑니다. 손흥민 드리블. 자, 반대쪽 황희찬. 손흥민 잡고 손흥민 어디로? 황희찬 슛!
손흥민 선수가 무려 70m를 질주를 했었고요. 손흥민 선수 한 명을 막기 위하여서 7명이 따라 붙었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아주 절묘하게 패스를 해줘가지고 그 덕분에 역전 결승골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 손흥민 선수의 패스는 이번 피파로부터 이번 대회에 최고의 도움으로 선정이 되었었습니다.
이 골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이 뭐냐? 바로 이 손흥민 선수의 절묘한 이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골이 나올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는 이 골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것이 이 도움으로 여겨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3차전을 앞두고 있었을 때 이 포르투갈전을 승리한다라고 해도 자력으로 16강에 오르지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불가능한 상태였었는데요. H조 조별리그 최종 순위를 보면요. 한국과 우루과이가 1승 1무 1패로서 승점 4점으로 같았습니다. 그리고 골 득실차도 보면은 동일하죠. 자, 그런데 어떻게 한국이 조 2위가 될 수가 있었는가? 바로 다득점에서 앞섰기 때문에 조 2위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인즉 2차전인 가나전에서 비록 패했지만 그 경기에서 골이 나왔었던 것이 아주 중요했었다라는 것이겠죠. 가나전에서 어떻게든 승리를 하려고 전반전에 열심히 했지만 결국 흔들렸고 전반전을 0대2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후반이 되어도 좀처럼 흐름이 바뀌지 않다가 후반 11분에 이강인 선수가 투입됨으로써 분위기 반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장면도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영상을 통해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대0으로 무기력하게 끌려가던 후반 12분, 벤투 감독이 이강인을 불러 한참을 주문한 뒤 교체 투입시킵니다. 이강인은 감독의 요구대로 투입 1분 만에 분위기를 확 바꿨습니다. 강력한 압박으로 상대의 공을 뺏은 뒤 지체 없이 크로스를 올렸고 택배처럼 정확히 조규성의 머리로 배달되며 대한민국의 대회 첫 골이 터졌습니다.
이렇게 이강인 선수가 투입되자마자 1분 만에 선제골을 도우게 되었었던 것이죠. 이 이강인 선수의 도움이 매우 중요했었던 것입니다. 만일 그의 도움이 없었다면 골도 없었을 것이고, 그랬다면 우리가 16강에 오르지 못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의 그 절묘한 도움으로 인하여서 우리나라가 골득실에 앞섬으로써 16강에 진출을 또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경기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이 도움이라는 것이죠. 이 절묘한 도움이 있었을 때 경기에서 승리를 하게 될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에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할 때 여호와는 또는 주는 이라고 말하면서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내용들이 있죠. 대표적인 것들 가운데 여호와는, 주는 반석이시다 라고 고백을 하죠. 또한 요새이시다 라고도 고백을 하고요. 또한 여호와를 고백할 때 주는 바위이시다 라고도 고백을 하고, 또한 산성이시다 라고도 고백을 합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의 내용들이 있는데요. 오늘 함께 주목해 보기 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먼저 다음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주께서는, 여기서 본 시편의 저자가 고백하고 있는 주는 앞절에 보면 여호와를 칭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고백하죠. 주는 나의 무엇이시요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나의 무엇 되신다라고 고백합니까? 도움을 말하지 않습니까? 주님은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누구시냐? 그분은 나의 도움이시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시편 70편 5절 말씀도 보시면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이죠. 주님이 누구시냐? 주님은 바로 나의 도움이 되신다라고 고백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의 말씀에 보면 주님을 고백할 때 여호와 하나님, 주님은 나의 도움이 되신다라고 고백하는 내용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시편 63편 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지금 이 말씀도 보시면은 주는 나의 무엇이 되셨음이라 라고 고백을 하죠. 동일하게 뭐라고 고백합니까? 도움을 말하지 않습니까? 주님은 자신의 도움이 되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가 하는 것이 뭐냐? 마지막에 그가 말하기를 즐겁게 부르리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자신의 도움이 되셔서 내가 즐겁게 노래를 할 수가 있음에 대하여서 말을 하더라는 것이죠. 바로 주님이 그에게 주신 도움, 그 도움으로 인하여 그의 인생에 기쁨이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이 세 경기 다 중요하겠지만요. 월드컵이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졌었던 경기는 아마도 첫 경기였을 것입니다. 언제나 그렇죠. 첫 경기에서 승점을 쌓지 못하게 되면 결국 16강에 진출하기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첫 경기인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반드시 승점을 쌓아야 된다라고 다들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경기 전에 우루과이가 거의 다 승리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지 한국의 승리를 예측하는 경우는 있지를 않았습니다. 대부분 우루과이의 승리를 예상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잘 싸웠고 결국 무실점으로 0대 0으로 경기가 마쳐짐으로써 이 귀중한 승점 1점을 딸 수 있었고 16강 진출의 희망을 키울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우루과이 언론, 상대팀이었었던 우루과이 언론이 주목했었던 한국의 선수는요, 김민재 선수였습니다. 이 김민재 선수를 이야기할 때 이 김민재 선수를 위대하고 돋보이는 수비수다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이 김민재 선수의 영상도 준비해봤는데요. 이 영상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중에 김민재 선수가 이 종아리 통증이 있었음에도 투혼을 발휘해서 풀타임을 소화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이 김민재 선수가 부상을 당했어도 마치 벽과 같이 수비를 잘 해줬었기 때문에 우루과이를 무실점으로 막아 귀중한 승점을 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김민재 선수는 이탈리아 리그인 세리아 리그에서 뛰는데요. 세리아 리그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유럽 축구연맹인 유에파 부회장은 이 김민재 선수를 그 리그만이 아닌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에 한 명이다라고 극찬을 근래 했었습니다. 이렇게 존재감이 뛰어난 수비수가 마치 철벽과 같이 수비를 잘 해줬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귀중한 승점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 대학 풋볼 역사 최고의 감독으로 여겨지는 폴 브라이언트가 이러한 말을 남겼습니다. 공격은 관중을 부르고 수비는 승리를 부른다. 보통 팬들은 공격 축구를 좋아하지만 사실 승리를 부르는 것은 뭐냐? 수비가 승리를 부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감독들은 어떻게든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수비 조직력을 갖추는 거 아닙니까? 왜냐? 이 수비가 잘 되어야 결국 팀이 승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 가운데 시편 3편 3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할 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마찬가지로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신앙 고백의 내용입니다. 자, 여호와를 고백할 때 여호와여 라고 주님을 부른 다음에 주는 나의 무엇이시요 라고 고백을 하죠. 자, 여기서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방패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 방패라는 것은 당시 이 고대의 방어 무기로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주님이 자신의 방패이시다라고 고백을 한다라는 것은 바로 주님이 자신의 방어 역할을 해 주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겠죠. 어떤 전쟁의 상황과 어려운 순간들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을 방어해 주시는 역할을 해 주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시편의 말씀을 다른 번역본들로 보니까요, 이 방패를 이야기할 때 이 방패를 수식하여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승리의 방패라고 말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의 방패가 되시는데 그 방패를 통하여 자신이 누리게 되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승리다라고 고백을 하는 내용에 해당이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시편 115편의 말씀을 보면 반복되어 아주 강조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의 말씀이죠. 우리 다음의 말씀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마찬가지로 이 말씀 역시도 여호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고백하는데 이 말씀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그는 너희의, 즉 저와 여러분들을 말하죠. 그는 너희의 무엇이시요 너희의 무엇이시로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미 살펴본 두 가지 내용이죠. 먼저 무엇을 말합니까? 너희의 도움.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뭘 말합니까? 방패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시냐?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방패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끝내도 될 텐데 이어지는 10절의 말씀을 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라고 말합니다. 앞서서 이야기했었던 내용을 또다시 반복하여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시냐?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방패가 된다라고 또다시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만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어지는 11절 말씀도 보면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세 번에 걸쳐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시냐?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라고 또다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과 방패가 되신다라고 말하고 이어지는 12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있다라고 세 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뭘 주신다라고 하겠습니까? 복을 주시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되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며 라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세 번에 걸쳐서 여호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사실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요, 시편 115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내용이 뭐냐? 그분은 누구시냐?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방패가 되신다라는 것을 세 번에 걸쳐서 강조를 한 다음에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복을 주신다라고 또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해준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살펴봤었습니다. 도움이 되고 방패가 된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봤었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했었을 때 그 복에는 여러 가지 복들이 있겠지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승리의 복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승리의 복을 주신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잘나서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서 우리에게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방패가 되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승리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2023년도 두 번째 주일입니다. 앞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2023년도를 살아가실 때 간절히 제가 소망하고 축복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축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2년도 어려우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잘 견디신 것이에요. 이제 2023년도 사람들은 어렵다 어렵다 하겠지만 우리 가나안교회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의 도움 되시고 여러분들의 방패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복으로 말미암아 2023년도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승리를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으로 올려드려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승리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귀중한 시편 115편의 말씀을 쭉 살펴보면 이제 결론 부분에 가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저와 여러분들에 대하여서 말씀해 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여호와께 이것을 받는 자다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뭘 받는다라고요? 복을 말씀해 주죠. 저와 여러분들은 복 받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자, 그 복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말할 때 어떻게 표현합니까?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복받는 인생이다라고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해석하는 것은 결코 우리의 과거나 내가 가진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저와 여러분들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받는 자로다. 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해석해야만 될 줄 믿습니다. 2023년도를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축복할 때 많은 복이 있겠지만 승리의 복을 누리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승리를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 붙잡고 2023년도를 걸어가실 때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에 이 승리의 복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분이심을 경험하시고 그 하나님을 간증하시고 그 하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 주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그 승리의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023년도 승리의 한 해가 되시기를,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고 여러분들의 방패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